귤과 함께 먹으면 소화기관을 뒤집고 신장을 망가뜨리는 음식과 약이 되는 음식들. 귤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등의 물질이 풍부해 물질 대사를 활발히 하고 면역력을 키워주는 걸로 유명합니다. 하루에 12개만 섭취하면 건강에 아주 좋죠. 하지만 귤과 함께 먹으면 소화기관에 구멍을 내고 신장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이 있는 것 아시나요? 함께 먹으면 위험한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금치입니다. 귤과 시금치는 옥살산이 높은 음식입니다. 옥살산은 적당히 먹으면 몸에 큰 문제가 없지만 다량 섭취 시 요로 결석과 급성 신부전을 일으킵니다. 쉽게 말해 콩팥을 제대로 망가뜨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함량이 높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두 번째, 우유. 우유에는 유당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유당과 산성이 만나면 응고작용이 일어나서 소화기관에 엉겨붙어 소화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산성을 띠는 음식은 우유와는 상극이니 피하세요. 세 번째, 당근. 당근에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제가 많아요. 귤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비타민C 섭취인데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을 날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저 달콤한 음식을 먹는 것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음식들이 있는 것에 반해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첫째, 고구마. 고구마와 귤 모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또한 고구마와 귤은 서로의 소화를 촉진하고 항산화 효과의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견과류. 견과류와 귤은 서로 영양 성분이 부족한 부분을 잘 보완해 줄 수 있는 보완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균형 잡힌 에너지 흡수가 가장 중요해요. 셋째, 생강. 생강에는 항산화 항염증을 돕는 진저롤이 풍부하죠. 비타민이 풍부한 귤과 먹으면 염증과 가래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귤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식습관을 찾아 건강한 삶을 즐기시길 바라며 다음 비디오에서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